1920년대 인도 영국 식민 통치의 그늘 속에서 한 미국인 선교사나 현지인들과 함께 수도 공동체인 아슈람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의 이름은 스탠리 존스, 그리고 그가 남긴 책이 바로 인도의 길을 걷고 있는 예수입니다. 스탠리 존스는 인도에서 깨달았습니다. 많은 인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하지만 기독교는 거부한다라는 것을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독교가 서구 문명의 옷을 입고 정복과 인종차별, 제국주의의 이름으로 전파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선언합니다. 나는 기독교라는 말을 쓰지 않겠다. 오직 그리스도만 말하겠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인도의 옷을 입고 소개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통해 예수를 증언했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더 강력한 전도였음을 이 책은 보여줍니다. 이 책은 100년 전의 기록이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기독교가 왜 전해지지 않는가 라는 물음에 명확한 답을 줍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사는 법을 묻는 이들에게 이 책은 여전히 가장 순전한 답입니다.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